안녕하세요. 석혜원입니다. 요번에 받은 질문이 예술을 하게 된 동기인데요. 저는 예술을 하게 된 동기는 굉장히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. 아빠가 그림 그리는 걸 참 많이 좋아하셨고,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거에 대해서 접촉할 일이 많았고, 그러고 또 어린 나이에 그림 잘 그린다고 칭찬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지? 뭐가 자라나면서 갑자기 아, 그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정말 자연스럽게 아주 어릴 때부터 그림을 그리면서 살아왔고, 그림을 그리면서 자라왔고, 정신 차리니까 입시미술을 하고 있었고, 약간 <laughs> 그런 경로였던 것 같아요. 되게 큰 터닝 포인트는 아무래도 어릴 때는 접할 수 있는 그림이 만화가 대부분이니까 아, 만화가가 돼야겠다 하다가 애니메이션이라는 장르와 만화의 장르는 다르다는 것도 알고, 아, 그럼 애니메이션을 해볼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, 고등학교 때 어떤 이유에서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전시회를 한번 갔다 오고 나서 그냥 순수 회화의 매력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애니메이션은 아무래도 주변에서 하면 좀 힘들다고 막 이런 얘기도 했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정물화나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좀 더 심층적으로 유흥거리가 아닌 진짜 내가 뭔가 하고 싶고 나의 감정을 발산하고 싶은 그런 예술 방향으로 옮겨갔던 것 같아요. 아주 최초의 기억은 5살 때 아빠랑 색종이 접기 놀이를 하다가 그 색종이 접기가 이제 판다였는데요. 판다 얼굴을 그리는데 저 혼자 그려낸 적이 있었어요. 그 판다 얼굴 그린 거를 보고 이제 옆에서 같이 지켜보지 않으셨던 엄마는 아빠가 그려줬냐고 하셨고 <laughs> 어린 마음에 저는 아빠가 그려준 게 아니라고 내가 그린 거라고 했는데 엄마 눈에는 그게 꽤 잘 그린 걸로 보이셨는지 어디서 거짓말을 하냐고 혼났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화장실을 갔다가 다시 돌아오신 아빠가 이거 너 혼자 그린 거냐고 하시고 엄마도 놀라시고 아빠도 놀라시고 <laughs> 저는 막 억울함에 막 엉엉 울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 그 기억을 하면 참, 아, 난 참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거에 대해서 소질이 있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, 뭐 다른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면 다른 꿈을 꾸지 않은 거에 대해서 억울하지 않냐는 말씀도 하시는데 그냥 뭐 저는 그런 생각도 없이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자연스럽게 네, 그냥 운명을 타고난 것처럼 그렇게 그림이나 예술에 대한 첫 발자국을 <laughs> 찍었던 것 같아요.